예수님 꺼. 나는 낭비하지 않는 사람이라고 착각하고 살았습니다. 내 자신만을 위해 지출되는 돈은 한 푼도 없다고 소리치곤 했습니다. 아이엠에프 경제 위기에도 최근의 경제 난국에도 크게 영향을 받지 않았습니다. 내가 성실히 잘 살아서 이렇게 다행스럽게 지낸다고 큰 소리를 치곤 했습니다. 며칠 전 축나지 않은 보물을 하늘에 마련하시오 라는 구절을 읽었습니다. 축나지 않는 보물이라는 구절이 매력적으로 들렸습니다. 이어지는 설명에서 모든 것을 내어주어라, 최소한의 것에만 관심을 두라 라고 쓰여 있었습니다. 덜컹 가슴이 내려앉는 회개가 일어났습니다. 스스로 낭비를 안 한다고 생각했지만 큰 악습을 가진 것이 생각났습니다. 저는 컴퓨터 부속품을 인터넷으로 주문해서 항상 최상의 성능의 컴퓨터를 사용하는 큰 즐거움을 느끼고 있었고, 새로운 제품이 나오면 애착을 끊을 수 없어서 망설이다 결국 사들여서 다시 컴퓨터를 조립하곤 해왔습니다. 가족 전체가 사용하는 컴퓨터이고 내가 비싼 컴퓨터를 사는 게 아니고 직접 조립해서 사용하니 가정경제에 크게 이바지한다고 착각하고 있었습니다. 전문가도 아니면서 최상의 성능은 필요도 없는 것이었고 문서 작성이나 하는 일을 하면서 고성능을 갖는 것은 낭비였습니다. 새로운 제품의 광고를 보면 꿈틀대는 마음을 잠재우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특별한 조치를 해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고 신용카드 위에다 매직펜으로 예수님 꺼 라고 적었습니다. 인터넷으로 쉽게 카드 번호만 적어놓고 낭비하던 악습을 고치기 위해서였습니다. 효과가 있었습니다. 어느 날 또 새로운 부품 한 개를 사들이겠다고 열심히 키보드를 두드리고 신용카드를 꺼냈습니다. 카드 번호를 입력하려는데 예수님 꺼 라는 구절이 들어왔습니다. 구매하려던 마음을 접고 인터넷을 끌 수 있었습니다. 갖고 싶은 물건을 포기했지만 얼마나 기뻤는지 모릅니다.
한 번은 음식점에서 식사하고 계산하려고 계산대 앞에 서 있는데 음식점 벽에 시작은 미약하나 라는 구절이 쓰여 있었습니다. 음식점 주인이 교회에 다닌다고 생각하며 계산하라고 카드를 꺼내 주었습니다. 카드를 받은 주인은 카드를 보더니 활짝 웃으며 맞아요. 모든 게, 모든 게 예수님 거지요. 우리 몸도 예수님 거라고 소리치며 교회에 다니시냐고 물었습니다. 싱긋이 웃으며 네라고 답했습니다. 그는 축복받으세요 라고 인사했고 저는 정말 기뻤습니다. 신용카드에 적어놓은 네 글자가 이렇게 예수님을 세상에 알리는 큰 역할도 하는구나 싶었습니다. 작은 행위 하나가 큰 역할을 하는 것을 보며 이러한 지혜를 주신 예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릴 수 있었습니다.